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YBM 종로센터에서 오픽을 가르치고 있는 쉘리 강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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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elcome to my class. 그래서 오늘 쉘리 오픽 소개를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Welcome. 네, 그래서 저의 간단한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네, 저는 이름이 쉘리고요. 일단 쉘리, you can call me Shelly. 네, 저는 I lived in America and Australia. 미국과 호주에서 거주를 했고요. 네, 저는 해외 대학에서도 조교로서 일을 했고 teaching한 경험이 있습니다. 외국인 학생들도 제가 가르쳤었고요. 저는 영어 방송국에서도 일을 했었습니다. 제 수업은 어떤 분들이 들으시면 좋냐면요. 바로 취업 준비생들, 승진 또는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 영어 회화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어학 연수를 가고 싶으신 분들, 또는 이제 자신감을 좀 영어로 채우고 싶으신 분들 오시면 좋고요. 오픽이 상당히 돌발 주제가 많고 여러 가지 주제를 다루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영어 회화 실력을 늘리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궁금하시죠, 여러분? 왜 why 쉘리 오픽? 왜 쉘리 오픽이냐? 자, daily 영작 퀴즈로 저는 항상 수업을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꼼꼼한 일 대일 피드백, 네, 그리고 카톡 큐 앤 에이도 제가 항상 열어놓고요. 수업 종강 이후에도 제가 피드백을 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픽은 실전이 중요하죠. 그래서 실전에서 잘하는 저만의 노하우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또 다른 특별한 점은요. 바로 실전, 실전파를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 바로 랜덤하게 제가 지목을 해서 speaking을 시킵니다. 그래서 엠비티아이가 어 나는 I인데 내가 과연 이 수업을 들을 수 있을까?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don't you worry. 제가 잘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느껴보지 못한 미국식 토론 방식 수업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직접 한번 느껴보세요. 네, 좀 다르실 겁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제가 어떻게 실제로 수업을 진행을 하는지 볼게요. 제가 음악 주제로 오늘 가져왔는데 여러분 음악 좋아하시죠? 네. 다 여러분들도 favorite music이 있을 거예요. 지금 떠오르세요. 떠올리세요. 자, 에이바가 시작을 해요. You indicated in the survey that you love listening to music, blah, blah, blah. What kind of music do you listen to? Who is your favorite singer? 어, favorite singer. 키워드 들으세요. 그 다음에 provide as many details as possible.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oh! 시작을 하죠. Oh, reaction. So you're asking me about my favorite type of music, right? 시작을 하죠.
I love music. Reaction. 자, well, I don't just stick to one type of music. 하나만 듣지 않는다. I personally enjoy. 그래서 like, like, like 이런 단어를 너무 자주 써도 좋지가 않아서 enjoy를 저는 대신에 썼어요. I re, I personally enjoy R and B, pop, and jazz. 네, 그 다음에 if I had to choose just one, I would say R and B is my number one favorite. 가장 좋은 거. 나의 우선순위, priority. Yeah. 자, 근데 여기서 또 제가 넣었던 게 my all-time favorite artist is Alicia Keys까지 나왔어요. 제가 이것까지 넣은 이유는 여러분의 own personal story가 들어가는 순간, 본인 개인적인 스토리가 들어가는 순간 점수가 올라가요. 그리고 구체적일수록 예시가. 자, 그 다음에 she's the queen of R and B. Oh, by the way, 요런 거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By the way, Ava, do you know Alicia Keys? 너 아니? Alicia Keys 알아? 물어볼 수 있죠. 자, she's really famous for the song called If I Ain't Got You. 그래서 저는 심지어 제목까지 넣었어요. 되게 passionate하게 들리지 않아요? 내가 이, 이 singer를 정말 좋아한다는 게 느껴지죠? 네. 그다음에 What kind of music do you listen to? 이렇게 ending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떻게 오픽을 대할 때 reaction을 하고 메인 답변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ending까지 어떻게 하는지 자, 살펴볼게요. 또 오픽에서는 오프닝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reaction, 반응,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반응 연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주제가 music이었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Oh, I love this topic. 정말 내가 좋아한다는 듯이 그 톤, 연기를 좀 해주셔야 돼요. 감정이 좀 들어가 주셔야 되고 love를 할 때도 그냥 love가 아니라 love this topic 이런 것까지 추가를 해주셔야 우리 에이바는 우리를 못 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뭐 비디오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지금 음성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톤, 감정적인 연기를 추가를 해주셔야 점수에 더 반영이 되고 점수가 더 높게 나오겠죠. Main idea. 핵심 답변 중요하죠. 알맹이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만의 재료가 들어가야 돼요. 자, 이거는 저만의 답변이잖아요. I don't stick to just one type of music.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외워주시면 좋죠. I don't just stick to one. 어. I personally enjoy R and B, pop and jazz. 여러분만의 답변 여기 넣어주시고 My all-time favorite artist is Alicia Keys. Singer를 얘기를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Alicia Keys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she's the queen of R and B. Her voice is so powerful. 그래서 여러분이 형용사를 조금 다양하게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여기를 이걸 넣었는데 Ava, do you know Alicia Keys? 요거는 메인 답변이라기보다는 조금 이 답변을 자연스럽게 들리기 위해서 제가 이 질문을 넣었어요. 너는 아니? 어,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ending 어떻게 하느냐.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ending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질문 던지기가 한 방법인 거지. 자, what about you? 여기서 끝내지 말고 What kind of music do you listen to? 너는 뭘 듣니, 에이바? 이런 식으로 끝내주시면 너무나도 자연스럽습니다, 여러분. 네, 한번 해보세요. Thank you so much for listening, guys. 제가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YBM 종로센터 쉘리 강사였습니다. 나중에 학원에서 봐요. Bye! Goodbye.